안녕하세요. HD 현대중공업 구조설계부 이동준 선임 엔지니어입니다. 배는 이제 싣는 화물에 따라서 종류랑 모양이 많이 다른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엘엔지선을 설계하고 있는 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엘엔지선 같은 경우에는 액화천연가스를 전문적으로 수송하는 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천십팔 년 칠월에 입사를 했으니까요. 지금 칠 년 차 정도가 됐는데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손으로 뭔가를 만들거나 뭐 이런 걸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도 프라모델이나 레고를 만드는 취미를 갖고 있는데요. 머릿속으로만 이제 그리던 투디 이미지를 쓰리디로 구현해내는 작업이 전 너무 재밌거든요. 실제로 배를 설계할 때도 같은 과정을 거치는데요. 에프이게이트라는 쓰리디 모델 해석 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배의 종류나 크기, 길이, 어떤 화물을 실을 건지에 따라 투디 이미지를 실제 쓰리디로 모델링하고 해석해요. 어, 저희는 배를 짓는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보통 집을 짓는다고 하지 뭔가를 만들 때는 짓는다라고 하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배도 집을 짓는 것처럼 복잡하고 비슷한 과정을 많이 거치기 때문에 배를 짓는다고 표현을 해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 팀은 배를 짓는다라는 말에 가장 잘 어울리는 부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배 내부나 이제 뭐 시스템 같은 것들도 다 중요하겠지만 배 그 자체를 설계하는 고 만드는 거는 저희 팀이 유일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건축으로 비유하자면 선행부서인 기본계획부에서 뭐 방 세 개, 거실 한 개, 화장실 한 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를 해주세요 라고 이제 기본계획을 세워오면 저희 팀에서 이제 실제로 높이가 몇 미터이면 될지 아니면은 뭐 벽의 두께는 얼마일지 기둥은 몇 개를 넣을지 이런 배 전체적인 모습을 그려봤을 때 배치가 효율적으로 배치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따져보고 설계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배 한 척을 만드는 프로젝트에 보통 세 명 정도의 인원이 투입이 되는데요. 그건 이제 크게 도면이 세 종류로 나눠지기 때문이거든요. 뭐 midship, compro, shell 이렇게 세 가지 도면으로 나뉘는데요. 이제 midship을 담당하시는 분이 사실 제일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제 midship이라고 하면 배 중앙부를 갈랐을 때 나오는 이제 단면의 도면을 얘기하는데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배의 기본적인 두께나 뭐 들어가는 구조들의 이제 기준 사이즈들을 정하고 이제 그걸 받아서 compro를 담당하는 분이 배를 위에서 봤을 때의 그림 아니면은 옆에서 봤을 때 혹은 배 내면 같은 것과 관련된 것들을 도면에 그려주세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쉘이 배의 겉부분을 만드는데요. 배의 모양이 이제 점점 앞뒤로 좁아지는 형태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한 계산부터 이제 물과 맞닿는 부분을 이제 고려하는 특수한 계산까지 하고 나면은 도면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midship, compro, shell까지 각 파트가 순차적으로 정리되어야 끝이 나는데요. 도면 하나를 완성하는데도 굉장한 협업의 과정이 필요해요. 어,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는 이제 저희 얼마 전에 오조 원 규모의 카타르 엘엔지선을 수주했다는 뉴스를 보셨을 텐데요. 이제 거기서 이제 엘엔지선이 열일곱 척에 달하는 대형 수주 계약이었는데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됐었던 이제 그 프로젝트를 이제 저희 팀에서 했었고요. 이제 저희 팀은 배 구조 설계에 앞서서 계약 과정에도 참여를 하게 되는데, 카타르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계약을 위해서 카타르로 직접 넘어간 팀과 별개로 저희는 이제 회사에 상주를 하면서 뭐 선주가 옵션을 추가로 제시하거나 하게 되면 실시간으로 구조나 이제 무게를 계산해 가지고 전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그거를 금액으로 환산해서 이제 선주에게 전달하는 과정이 있는데요. 이런 숱한 피드백 과정을 거치고 나서야 이제 본격적으로 체결이 되는데, 수주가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온몸에 전율이 일더라고요. 배 한 척을 만드는 게 이제 저 혼자서만 잘해서 되는 일은 아니고 모든 팀원들이 다 같이 소통과 협업을 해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저희가 함께라면 더 큰 것도 이뤄낼 수 있다는 신념과 팀워크, 그게 바로 저희 팀 그리고 저의 원동력이 아닐까요?